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rock. Jingle bells swing and jingle bells ring. Snowing and blowing up bushels of fun.
옳지. 이렇게 펴봐.
아프다, 아프다, 아프다.
어, 그렇게 발라봐. 어, 해보자.
쭉,
오,
쭉. 하준이 쭉 해봐. 이렇게 쭉.
선생님, 나.
옳지. 아빠만 시키지 말고.
너, 나니, 나. 어, 나무아디.
어? 생크림 먹었네?
이미,
케이크? 생크림?
이미, 아니, 아빠.
응?
하준이도 발라보자.
아프다.
해보자.
아프다.
어, 쏙 해보자.
됐어요?
남, 남, 우와.
야, 야. 그러면 덮을까? 쭉. 덮어요? 쭉. 또 해보자. 하준이 여기다 쭉 발라. 괜찮아. 묻으면 어때?
괜찮아, 묻어도 돼. 응, 묻어도 돼.
또 해보자.
응, 발라보자.
야!
와, 우리 하준이 엄청 잘하네. 오, 케이크 만들 거예요? 우와, 어, 짜박 쭉. 아이고, 잘하네. 우와.
오,
쭉.
발라, 이렇게.
네, 네,
어, 하준이가 그거 할 거야.
오,
<laughs> 크림으로 가려, 가려. 우와, 잘한다. <laughs> 와, 잘한다. 화국으로 치닫는 중.
자, 이거는 이제 좀 이따 하고 이제 딸기 올리자. 딸기. 딸기.
<laughs>
쭉 했고 딸기 이렇게 올려.
또 딸기도 올려보자. 딸기도 올려보자, 하준아. 이거 꼽아야지. 하준, 이거 어디다 꼽을 거야?
하준 이거 뽑아. 하준이가. 이렇게. 여기. 여기. 어디에?
하준이 크림 바르는 게 재밌어.
하준 여기 꼽은다.
손에 묻었어. 닦으면 되지. 이거 다 하고 닦으면 되지. 우와, 우리 하준이가 크리스마스 케이크를 만들었네. <laughs> 우와, 만세!
만세! 박수!
박수!
해야지. 시작.
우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해.
불어.
사랑해. 후. 하나, 둘, 셋. 후.
우와!
와! <laughs> 잘했어요. 축하해요. 하준 메리
시작. 시작. 아빠가 해?
자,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clears throat> 사랑하는 하준이 생일 축하합니다. 와, 축하해.
와!
와! <laughs> 우리 하준이 이제 촛불도 꺼요.
아니.
잘라봐. 우리 케이크 자를까?
재밌나봐.
케이크 자를까? 응. 케이크 잡고 잘라요.
예.
아, 아니.